너는 왜 어떤 사람은 등장하자마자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반면 어떤 이는 아무리 애써도 흐릿한 존재로 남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는가? 그 비결은 외모에 있지 않고 마음으로 소통하는 힘에 있다. 옛 어른 말씀에 사람을 아는 이는 슬기롭고 자신을 아는 이는 밝다고 했다. 눈빛 하나, 몸짓 하나, 말 한마디에도 담긴 섬세함이야말로 세상 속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열쇠다. 오늘은 사람 사이에서 관계를 잘 맺고 영향력을 높이며 누구나 귀 기울이고 싶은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줄 귀한 심리 지혜 열두 가지를 함께 나눠보려 한다. 이 내용이 마음에 와닿는다면 정신의 정화, 고인지혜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 공유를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켜두시면 새 영상을 제일 먼저 보실 수 있다. 일. 침묵의 힘에 담긴 비결. 옛 어른이 말씀하시길 말은 은이요 침묵은 금이라 하셨다. 그럼 왜 침묵이 이토록 중요한 걸까? 단지 듣기만 해서가 아니라 말없이 분위기를 이끌고 조율하는 힘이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동료와 대화 중에 질문을 던졌는데 짧게 대답하고 말을 멈춘다면 많은 사람은 그 침묵을 어색하게 느끼고 곧바로 다음 말을 꺼내려 한다. 하지만 이럴 때 부드러운 눈빛으로 조용히 기다리면 상대는 스스로 말을 이어가게 되고 때로는 원래 말하려 하지 않았던 중요한 이야기도 털어놓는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불편한 침묵 효과라 부른다. 말 없는 시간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은 그 침묵을 메우려 더 많이 말하게 되는 것이다. 예전에는 기자나 탐정이 이 방법으로 상대의 진심을 이끌어내기도 했다. 또 침묵은 말보다 더 강하게 메시지를 전하기도 한다. 진심으로 듣고 있다는 뜻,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는다는 뜻, 억지로 내 의견을 밀어붙이지 않겠다는 뜻이 된다. 그래서 상대는 편안함을 느끼고 신뢰를 갖게 된다. 지혜로운 이는 말만이 소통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안다. 잘 쓰인 침묵은 당신을 깊이 있는 사람으로 보이게 하고 동시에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된다. 현실적 조언, 대화를 할 때는 질문을 던진 후 침묵을 유지하고 상대를 따뜻하게 바라보라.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되 상대가 멈춘 뒤에도 몇 초간 조용히 있어 보라. 그러면 상대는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당신은 더 깊이 이해하며 섬세한 소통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 이 자세가 권위를 만든다. 옛 어른이 이르시길 뿌리가 튼튼해야 꽃도 향기롭다 하셨다. 이 말씀은 마음가짐뿐 아니라 몸의 자세와 행동에서도 드러난다. 편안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자세는 내면의 태도를 보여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발표나 협상 자리를 생각해보자. 상대는 앉아있고 내가 서 있는 상황이라면 이미 자연스럽게 주도권은 내게 있다. 앉아있는 사람은 편안함을 느끼며 말을 잘 받아들이게 되고 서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흐름을 이끌어가게 된다. 그래서 회의나 발표 자리에서 리더들이 서 있는 경우가 많은 것이다. 조선시대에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다. 어떤 장수가 적군과 마주했을 때 적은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있었고 장수는 언덕 위에 서서 적을 내려다보았다. 단지 위치와 자세만 바꿨을 뿐인데 적은 기가 꺾이고 결국 싸움도 피할 수 있었다. 이처럼 자세는 상대에게 주는 인상, 나아가서는 설득력에도 영향을 미친다. 방에 들어설 때 허리를 굽히거나 고개를 숙이지 말고 허리를 곧게 펴고 머리를 높이 들고 천천히 걸어라. 그러면 당당하고 믿음직한 사람으로 보일 것이다. 현실적 조언, 회의나 협상 자리에서 말할 땐 가능하면 서서 말하라. 그리고 가능하다면 밝은 조명이 비추는 자리나 공간의 중심을 선택하라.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는 등을 곧게 펴고 눈은 정면을 바라보며 미소를 잊지 말고 인사를 나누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 삼. 자신감의 열쇠는 모든 이가 나를 좋아한다고 믿는 것. 옛 어른이 말씀하시길 믿음은 모든 성취의 시작이라 하셨다. 이 말은 일이나 공부뿐 아니라 사람 관계에서도 꼭 맞는 말이다. 스스로를 믿는 마음은 자신감을 낳고 그 자신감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진다. 유명한 연설가나 성공한 사람들이 자주 쓰는 심리적인 방법이 있다. 무대에 서기 전 이 방 안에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해 라고 마음속으로 되뇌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만 해도 눈빛, 표정, 말투까지 달라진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를 끌어당긴다. 한번 상상해보자. 당신이 중요한 모임이나 자리에 들어설 때 모두가 나를 좋아한다고 믿는다면 태도부터 확 달라질 것이다. 반대로 누가 나를 어떻게 볼까 걱정이 앞선다면 눈빛은 불안하고 목소리는 떨리며 몸도 움츠러들게 된다. 하지만 내가 호감 가는 사람이라 믿는다면 표정은 밝아지고 말투도 부드러워지며 자신도 편하고 주변 사람들도 편안함을 느낄 것이다. 조선시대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다. 전란 중에 이름난 장수가 있었는데 그는 스스로가 성공할 운명이라 굳게 믿었다. 그런 믿음 덕에 어떤 위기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았다. 그는 내가 나를 믿는다면 세상도 나를 따라올 것이다 라 말하곤 했다. 하지만 한 가지 명심할 점은 자존은 자만이 아니라는 것이다. 진정한 자신감이란 나 자신을 믿되 남도 존중할 줄 아는 마음에서 나온다. 이게 바로 당당함과 겸손 사이의 균형이고 그런 사람이야말로 따뜻하고 친근하게 느껴진다. 현실적 조언, 중요한 자리나 모임 전에는 이 자리에 있는 모두가 나를 좋아한다. 나는 좋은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자. 밝은 표정과 당당한 자세를 유지하면 말없이 있어도 당신의 긍정적인 태도는 분명히 전해질 것이다. 사. 이름의 힘, 올바른 호칭이 마음을 움직인다. 옛 어르신들 말씀에 이름 하나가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종소리와도 같다고 하셨지요. 이름은 단지 부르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담고 있는 귀한 것입니다. 상대방의 이름을 바르게 불러주는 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존중의 표시이고 신뢰를 쌓는 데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출발점입니다. 처음 만난 사람과 인사할 때를 떠올려 보세요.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끝내면 대화는 딱 인사 수준에서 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씨, 처음 뵙겠습니다. 혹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라고 이름을 넣어 말하면 대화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사람은 자기 이름을 들을 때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자연스럽게 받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심리학적으로도 밝혀진 사실입니다. 사람은 자기 이름에 대해 특별한 애착을 가지고 있어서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에게 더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잘 지내는 이들은 이름을 꼭 기억하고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법을 익혀둡니다. 옛 정치인 중에는 수천 명의 이름과 사연을 기억해 많은 사람의 신뢰를 얻은 분도 계셨습니다. 이름을 부르는 방식도 중요합니다. 기계적으로 반복하면 어색하게 들릴 수 있으니 대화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민씨, 이 문제를 참 현명하게 풀어내셨네요. 혹은 세안씨, 다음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처럼요. 현실적 조언, 처음 만나는 분의 이름은 마음속으로 몇 번 되뇌어 확실히 기억하세요. 대화 중 이 backslash sign 삼 번 정도 자연스럽게 이름을 언급하면 친근함도 생기고 신뢰도 쌓입니다. 작지만 관계를 깊게 만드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 눈빛의 언어, 마음으로 소통하라. 예부터 눈빛을 보면 마음을 안다고 했지요. 눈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 참 맞는 말씀입니다. 어떤 때는 말보다 눈빛 하나가 더 많은 것을 전하기도 하니까요. 눈빛을 적절히 쓸 줄 아는 사람은 말로 다 하지 못할 메시지도 자연스럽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대화를 나눌 때 상대가 눈을 마주치지 못하면 괜히 거리가 느껴지고 신뢰도 생기지 않지요. 반면 따뜻하고 진심 어린 눈빛은 그 자체로 편안함을 줍니다. 그렇다고 눈을 뚫어지게 응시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시선을 맞추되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말을 할 때 상대의 눈을 바라보면 내가 하는 이야기에 확신이 담기고 상대가 말할 때는 그 시선을 유지하면서 잘 듣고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가끔은 살짝 시선을 돌리거나 고개를 끄덕이며 상대가 부담을 느끼지 않게 배려도 해줘야 하고요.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상대방의 눈 깜빡임입니다. 이야기 중에 유난히 눈을 자주 깜빡인다면 그것은 관심이나 호감의 표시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엔 그 분위기를 잘 이어가서 대화를 더 깊게 나눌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조선시대 왕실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던 한 학자는 항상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강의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게 눈빛으로 마음을 전하고 생각을 이끌어내며 배움의 깊이를 더했던 것이지요. 그 눈빛은 무섭지 않고 오히려 따뜻한 격려로 가득하여 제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합니다. 현실적 조언, 대화 중에는 전체 시간의 육십 백슬래시 사인 칠십 퍼센트 정도는 상대와 눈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눈을 마주보는 게 어렵게 느껴진다면 상대의 미간을 바라보는 것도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진심이 담긴 시선은 항상 신뢰와 친근함을 만들어줍니다. 육. 발끝에서 드러나는 진심, 몸짓의 언어. 말은 숨길 수 있어도 몸은 속이지 못한다는 옛말 많이 들어보셨지요. 그 중에서도 발은 우리가 가장 신경 쓰지 않는 부위이지만 속마음을 가장 잘 드러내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보통 얼굴이나 손짓에 집중하지만 발의 방향은 무의식적으로 마음을 보여주는 신호가 됩니다. 상대의 몸과 발끝이 모두 내 쪽을 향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지금 대화에 집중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발끝이 다른 곳을 향하고 있다면 마음은 이미 그 자리를 떠나 있는 걸 수도 있지요. 이건 단순한 일, 일 대화뿐 아니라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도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연애 자리에서 누가 당신과 진심으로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지 알고 싶다면 발끝의 방향을 잘 살펴보세요. 진짜 관심 있는 사람은 몸과 발이 무의식적으로 당신 쪽을 향하게 됩니다. 세종대왕께서도 신하들과의 대화에서 이런 몸짓의 신호를 잘 읽으셨다고 전해집니다. 정책을 논의하는 회의 중에 신하들의 발끝이 문 쪽을 향하고 있으면 마음이 떠 있거나 집중이 되지 않는 것으로 판단하고 그에 맞춰 대화 흐름을 바꾸셨다고 하지요. 그리고 상대의 발만 관찰할 게 아니라 나의 자세도 중요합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상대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면 몸과 발끝을 모두 그 사람에게 향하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는 당신이 정말 자신을 존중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현실적 조언, 대화 중에는 상대의 발끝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발끝이 자꾸 다른 방향을 향하거나 계속 움직인다면 불편함이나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발끝이 당신을 향하고 있다면 그 순간이 대화를 깊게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칠. 진정한 유대의 징표, 미소와 시선의 흐름.
옛 어르신들 말씀에 진심으로 가까운 사람은 눈빛으로도 다 드러난다고 하셨지요. 우리가 잔치나 모임, 회의처럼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 갔을 때 누가 누구와 가까운 사이인지 파악하는 건 그 자리의 분위기와 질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지혜이기도 하지요. 가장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미소와 시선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웃을 때 그 시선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잘 살펴보세요. 진짜 친한 사이라면 웃을 때 본능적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웃음은 단순한 기쁨의 표현을 넘어 감정을 나누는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많은 모임에서 누가 진짜 가까운 사이인지 알고 싶다면 굳이 말소리에 집중하지 마시고 웃을 때 서로 어디를 바라보는지를 보세요. 시선이 마주치는 그 순간이 바로 관계의 깊이를 보여주는 열쇠입니다. 조선시대의 세 명의 명장 이야기에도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전장 한복판, 혼란한 상황 속에서도 장군들은 지휘관의 눈빛 한 번, 고개짓 하나만으로 서로의 뜻을 알아차리고 움직였습니다. 말보다 깊은 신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지요. 이런 유대는 단지 눈빛과 미소에서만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몸이 향하는 방향, 누가 누구 가까이에 서 있는지 같은 작은 신호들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현실적 조언, 사람들이 많이 모인 자리에선 처음부터 말을 많이 하기보다 몇 분간 조용히 주변을 살펴보세요. 누가 누구와 가까운 사이인지, 누가 중심인지 파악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열려있는 무리에 다가가 보세요. 그러면 부담 없이 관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팔. 선택의 여지를 주는 지혜, 유도하는 설득. 옛 어르신들 말씀에 사람을 이끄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슬그럽게 인도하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설득하려 할 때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강하게 명령하거나 단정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는 자기 뜻을 빼앗겼다고 느끼고 반발하게 되지요. 그 대신 원하는 방향으로 부드럽게 이끌되 선택은 상대가 한 것처럼 느끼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우유를 마시게 하고 싶을 때 지금 당장 마셔 라고 하면 아이는 버티거나 화를 낼 수 있습니다. 대신 우유를 컵에 마실래? 아니면 그릇에 마실래? 라고 물으면 아이는 자기가 고른 것처럼 느끼고 순순히 따라오게 됩니다. 이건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 사이에서도 효과적입니다. 직장에서 동료에게 일을 부탁할 때도 지금 해주세요 보다는 회의 전에 끝낼까요? 아니면 회의 끝나고 하시겠어요? 라고 하면 상대가 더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조선시대 어느 왕도 이 지혜를 잘 활용하셨습니다. 토지 제도를 바꿀 때 백성들에게 이 방식대로 따르라고 하지 않고 국가에서 주는 토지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일거리를 맡을 것인가 라며 선택권을 줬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은 자발적으로 자신에게 맞는 선택을 하고 더 큰 책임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사람은 선택할 수 있을 때 자신이 주도하고 있다고 느끼고 그 결과에 더 애착을 갖습니다. 현실적 조언, 어떤 요청을 하기 전에는 미리 당신이 받아들일 수 있는 이 backslash sign 세 가지 선택지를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상대가 직접 고를 수 있게 질문 형식으로 유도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협력이 이루어지고 관계도 부드럽게 유지됩니다. 구. 논쟁 속의 평정, 화를 참는 자가 승리한다. 옛말에 이화위기라 하여 화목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지혜라고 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감정이 격해진 순간에는 오히려 침착한 사람이 중심을 잡게 됩니다. 목소리를 높이고 언성을 높이게 되면 상황은 더 복잡해지고 오히려 내가 원하는 결과에서 멀어지게 되지요. 우리가 논쟁 중에 화가 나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자극을 받으면 우리 뇌는 싸우거나 도망치라는 신호를 보내게 되고 이때는 이성적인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숨을 깊이 들이쉬고 조용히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이야말로 진짜 힘입니다. 공자의 일화가 하나 떠오릅니다. 어느 날 제자 하나가 많은 사람 앞에서 스승을 무례하게 대하자 공자는 화내지 않고 그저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네 말의 뜻을 알겠으나 너의 분노는 결국 너를 더 지치게 할 것이다. 그 한마디에 분위기가 가라앉았고 제자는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논쟁 중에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면 그 자리는 결국 당신의 것이 됩니다. 목소리를 낮추고 천천히 말하면 그 차분함이 상대에게도 전달되어 싸움 대신 대화로 이끌 수 있습니다. 몸짓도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미소, 조용한 고개 끄덕임, 평온한 눈빛은 나는 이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신호가 됩니다. 상대는 당신이 반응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당황하게 되고 자기 행동을 되돌아보게 되지요. 이긴다는 건 꼭 말로 누르는 게 아닙니다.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것이 진짜 승리입니다. 현실적 조언, 논쟁 중에는 상대를 향해 공격하지 말고 문제에만 집중하세요. 상대가 소리를 높일 때는 숨을 깊게 쉬고 그가 다 말한 뒤에 천천히 차분히 답하세요. 기억하세요. 평정은 약함이 아니라 상황을 이끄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십. 반영의 예술, 조화를 통한 신뢰의 형성. 옛 어르신이 말씀하시길, 뜻이 통하는 사람은 말이 없어도 마음이 가까워지고 뜻이 어긋나는 사람은 말이 많아도 오히려 멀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소통에서 정말 중요한 건 내가 무슨 말을 했느냐보다 상대가 나를 어떻게 느꼈느냐입니다. 상대의 마음에 다가가고 신뢰를 얻고 싶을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바로 반영의 예술, 요즘 말로는 미러링이라고도 하지요. 이는 상대의 말투나 자세, 몸짓을 자연스럽게 따라하며 심리적인 동질감을 형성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흉내가 되어서는 안 되고 진심이 담긴 교감 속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야만 진정한 반영이 됩니다. 상대의 말투나 몸짓을 조심스레 따라하면 그 사람은 이 사람은 나와 통하는 구석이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면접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면접관이 굳은 자세에 진지한 말투로 이야기하는데 내가 너무 느긋하게 행동한다면 불성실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 분위기에 맞추어 내 자세와 말투도 조율하면 같은 결을 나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외국 사신들이 임금과 연회 자리에 참석할 때 조선의 궁중예법에 맞추어 말투와 행동을 조심스럽게 조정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왕의 신뢰를 얻고 서로 다른 문화 사이에서도 존중을 전했던 것이지요. 대화할 때는 상대의 말속도, 표정, 몸짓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상대가 말이 빠르고 손짓이 많다면 나도 말 속도를 살짝 올리고 손짓을 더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상대가 조용하고 느리다면 그에 맞춰 말투와 태도를 조율해야 합니다. 단, 모든 것은 억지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지요. 억지스러우면 오히려 어색해지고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지혜는 사상파종이라 불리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나의 생각을 직접적으로 말하기보다 상대가 스스로 그 생각에 이르게끔 부드럽게 유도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아이디어를 전달하고 싶을 때 내 생각은 이래요 라고 단정짓기보다는 혹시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게 이치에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 하고 가볍게 던져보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는 그것을 자기 생각처럼 받아들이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실천하게 되지요. 조선시대 한 명신은 법제 개혁을 주장할 때 직접적으로 의견을 밀어붙이지 않고 조정회의에서 매번 질문을 던지며 왕이 스스로 해답을 찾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정묘하고 부드러운 접근이 때로는 가장 강력한 설득이 되는 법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간접적 확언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X와 Y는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같은 말을 들으면 당사자들은 스스로 그 관계를 의식하게 되고 그 생각은 점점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됩니다. 현실적 조언. 누군가를 설득하고 싶을 때는 자신의 생각을 단정적으로 말하기보다는 질문이나 의견의 형태로 유도해 보세요. 그러면 상대는 스스로 결정했다고 느끼며 더 책임감 있게 행동할 것입니다. 십일. 가장 작은 것에서 삶을 장악하라. 옛 어르신 말씀에 모든 일은 사소한 절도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큰 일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 하나에도 세심함과 품격을 담습니다. 지도자가 방에 들어설 때를 생각해 보세요. 부드러우면서도 날카로운 눈빛, 자신감 있는 미소, 힘 있는 악수. 이런 아주 사소한 몸짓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품격과 신뢰를 보여줍니다.
어느 유명한 장수는 전쟁터에서 말 한마디, 고개 끄덕임, 손의 위치 하나까지도 전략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는 영향력은 작은 동작 속에 담긴다고 믿었지요. 일상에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사소한 것들이 사실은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 요소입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 밝은 미소와 함께 고개를 살짝 숙이면 상대는 당신을 진실하고 다정한 사람으로 느낄 것입니다. 반대로 눈을 제대로 맞추지 않거나 흐릿한 악수를 건네면 무심하거나 불성실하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 당신을 비판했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덕분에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네요 라고 응수한다면 당신은 그 상황의 주도권을 잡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그 말 한마디로 당신의 인품도 드러나게 되지요. 현실적 조언, 악수하는 방식, 눈빛을 주는 순간, 말을 들을 때의 표정까지 모든 작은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항상 평정심을 갖고 상대에게는 예의를 갖추세요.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당신을 지혜롭고 신뢰받는 사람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소통의 예술, 곧 성공의 열쇠. 소통은 단순히 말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을 잇고 이해를 이루며 영향을 주는 하나의 예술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열두 가지 심리 지혜는 단지 기술이 아닌 고인의 철학이 담긴 깊은 깨달음들입니다. 세심한 침묵, 단단한 자세, 조화로운 설득, 섬세한 표현, 이 모든 것들이 사람 사이의 관계를 이끌어가는 도구입니다. 옛 어르신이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아름답게 하되 마음은 늘 겸손하게 하라. 이 원칙을 지켜나갈 때 사람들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향하게 될 것입니다. 이 지혜들을 꾸준히 실천해 나가신다면 소통은 분명히 당신의 가장 든든한 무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변화는 아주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작은 자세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의 정화, 고인 지혜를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지혜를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소통에 언제나 따뜻한 빛이 깃들기를 바랍니다.